공부를 잘하길 바라진 않아요.
오.
근데 과학고를 보내고 싶었어요. <laughs> 그걸 보내고 싶었어요. 내가 고등학교 때 특목고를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하, 나 외고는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그걸 못 가서.
가봤다면 내가 어. 익스클루시브 하이퀄리티 프리미엄 어반 원앤온리 뮤직 토크쇼 조현아의 평범한 목요일 밤. 오늘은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분을 모셨는데 정말 이 방송이 메이저급 방송이라는 걸 여러분께 오늘 제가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노래로 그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laughs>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놀라지 말아요. 오. <laughs> 알고 보면 어린 여자라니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승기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팬분들께, 아이랜 분들께.
예. 아, 네, 아이랜 분들 정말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제가 새롭게 또 앨범이 나오고 어, 이렇게 본격적으로 좀 홍보로 이제 활동을 하는 게 되게 오랜만인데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어, 이번 앨범 꽤 괜찮습니다. 어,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십시오.
아 정말.
아, 엄청 감미로운데요, 지금?
아 정말요?
예.
왜냐면 제가 어린 시절에 고음이 안 됐었어요.
아,
그래서 높은 남자 노래를 많이 불렀단 말이에요.
아, 가사가 좀 계산. <laughs> 어, <laughs> 자니까.
목소리도 근데 약간 누난 내 여자니까 <laughs> 느낌 낼 수 있어가지고.
아,
저는 이제 신곡을 좀 듣고 왔잖아요.
예, 예, 예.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발매 날짜가 그러니까 너무 이런 게 나는 좋은 거예요.
십일월 십팔일.
우리가 삼 일 날 나왔는데 이 주만 늦었으면 이런 게 겹치고 서로 안 좋고 얼굴 붉히고, 네, 불편해요.
네. 어색하죠. 예, 아니 근데,
그게 같은 날 나오고 막 이런 거 되게
아니 근데 차라리 음원 괜찮은 가수들끼리 얘기 전화해서 한날 한 시에 내자.
맞추자.
어, 차라리.
<laughs> 괜찮다.
그러면 한 내가 볼 때 한 두세 명은 죽겠죠. 어, 죽겠는데 뭐 그게 내가 아니길 바라면서 이제.
예전에 그 순위가 계속 한 시간씩 변동되던 시기에는 정말 가수들끼리 사이가 좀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한참 앨범을 많이 냈을 때가 또 좀 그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시죠?
이천십 년대에 가장 많이 곡들이 나오고, 예, 했으니까.
그때 노래가 진짜 좋았어요. 내 여자라니까는 근데 되게 오랜 시간 사랑받지 않았나요?
그거는 연상 연하 커플이 유행이라고 신문에 났었다니까 이제.
아, 맞네, 맞네. <laughs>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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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로.
맞아, 뉴스에 났으니까 진짜.
누나를 만난다는 게 되게 이제 용기를 내야지만 할 수 있는 분위기였어가지고.
맞아요. 지금 정서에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오히려 좀 약하죠.
아, 아 그래요?
지금은 더 센 곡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더 직설적이고 더.
연하셨잖아요.
그때는 거의 뭐 인구 밀도로 봐도 웬만해서 누나였죠. 그죠?
어, 누나가 많은.
통계적으로도 누나가 많은 때 불렀었죠. 네.
지금 활동하신 지가 그러면 삼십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아유, 삼십 년이에요. 삼십 년이면 언제야? 구십오 년 아니야, 구십오 년. 구십오 년이면 내가 초등학생인데 구십구 년 초등학교 졸업인데.
아니, 느낌으로 계속 활동하시니까 그렇죠. <laughs> 아, 이십일 년.
이십 한 일, 이 년 됐죠.
<gasps> 아, 이천사 년 데뷔예요?
이천사 년 데뷔예요, 제가. 이천사 년.
근데 진짜 저랑 얼마 차이 안 나시네요. 저는 아, 이천칠 년 데뷔인데 원래는 이제 어반으로는 이천구 년 데뷔.
네.
한 삼 년 뒤에 데뷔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천칠 년이 제가 착한 거짓말이 나왔고 빅뱅이 거짓말이 나왔어요. 진짜 레알 거짓말만 잘 되고 착한 거짓말은 그냥 나쁘지 않은데 거짓말은 기가 막혔죠.
<laughs> 왜냐면은 제가 오늘도 아, 정말 이 조현아의 목요일 밤이 이렇게 메이저 방송이구나라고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게스트.
아, 유명하시잖아요, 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인기라는 거는 이제 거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죠? 다 거품인데 누가 그 거품을 오래 유지하느냐죠. 그 버블을 누가, 누가 더 조심히 불어서 이거 안 깨지게 하냐지 뭐.
계속 거품기 집에서 휘핑 계속 돌리고 있어요. 저는 지금 뭐 티비에서 너무 많이 뵀기 때문에 궁금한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가장 궁금한 거, 결혼하시고 나서 삶이 어떤지.
저는 결혼을 너무너무 추천해요.
음.
음, 결혼을 딱 할 것 같고 혹은 하고 싶은 그 나이대가 딱 있었어요. 그게 서른여섯부터 서른아홉 사이였어요.
어.
온전히 그냥 이승기로서 연예인을 딱 직업으로 두고 삶은 따로 있고 이 영역으로 처음 와본 거죠. 근데 제가 해보니 저는 결혼을 너무너무 추천해요.
음.
음.
아, 근데 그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결혼 생활이 그냥 내 삶이 되는 거잖아요. 이제 평생, 평생 내 삶이. 이 모든 것에 좀 안정권에 들어섰다.
그렇죠.
어. 아, 되게 취미가 다양하신 것 같아요.
갑자기요?
아니, 왜냐면 배우도 하시고, 배우도 하시고, 가수도 하시고, 골프도 잘 치시고.
<laughs> 아, 취미. 그렇죠. 저 근데
다른 데도 뭐 가시죠? 뭐 보드를 탄다, 간다던가.
아, 저는 안 가요. 저는 보드, 스키 뭐 그런 건 없어요.
테니스,
테니스도 없고 그냥 오로지 골프랑 운동.
오로지 골프.
예. 저는 사실 되게 취미가 없는 스타일이어서.
시간이 없지 않았을까요?
그죠. 어렸을 때는 진짜 뭔가 여가를 가질 여유, 여유가 아예 없으니까.
어렸을 때? 아, 내가 생각하는 진짜 스타.
아, <laughs> 초반에, 초반에.
왠지 알아? 핸드폰도 없었잖아. 아, 저는 제가 한번 어떤 친구가 핸드폰이 스물한 살 때까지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 좋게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핸드폰 나는 막 계속 하루 종일 보는데 스물한 살 때까지 핸드폰이 없이 어떻게 살았지? 근데 핸드폰 없이 활동을 하신 거잖아요.
초창기에.
그러니까요, 초창기에.
초창기에 한 이 년, 삼 년인가? 그 정도 했죠.
얼마나 핸드폰이 하고 싶었을까?
근데 그때는 그런 생각이 좀, 좀 안 들었고 그냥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냥 순식간에 근데 몇 년이 지나간 거죠. 근데 저는 결핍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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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결핍이 없으면 성장이 불가능하다고 봐요.
맞아요, 맞아요.
예, 결핍은 진짜 결핍이 있어야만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보면 삶이 그 날씨 요정이란 말도 많이 들으시잖아요. 삶이 좀 이렇게 운도 많이 따라주는데 노력도 많이 하고 그런 파이신 것 같아요.
그죠. 그게 뭐 근데 살아보시면 운이 생각보다 많은 걸 차지하지 않나요?
근데 생각해보면 운보다 실력이 좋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실력과 노력은 그냥 디폴트. 그것도 안 하면 운이 안 오죠. 그거 안 하는데 그거 안 하는데 오는 건 그치, 그건 진짜 도박이고, 실력과 노력만 한다고 자, 잘 되진 않는다.
맞아, 맞아, 맞아.
생각보다 안 되는 경우, 뭐, 뭐 그 목표점에 못 다, 못 도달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데 거기에 가는 영역은 저는 좀 운이라고 봐요.
맞아요. 운이 이제 따라주려면 뭔가 하나의 좀 행동을 해야 된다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벽을 쌓는다든지.
음.
저는 그런 류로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아, 무조건 있죠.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살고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해요.
어떤 마음가짐. 하...
왜냐면은 너무 그냥 처음 내가 티비에서 접했던 그 사람이 너무나도 똑같이 훌륭한 사람이니까 그런 걸 유지하는 어떤 그 축이 뭘까? 이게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야, 저요. 저는 어떤 마음으로 사냐. 딱 한 만큼 받는다고 생각해요.
한 만큼. 응.
예, 그래서 되게 식상한 말인데 진정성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이지 않는 거.
맞아요.
예, 속이지 않는 거 되게 중요하고, 그건 일을 할 때나 삶을 살아갈 때나 당당할 수 있는 건 조금 그런 진심이 있어야죠.
속이면 다 드러나는. 맞아요. 아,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이미지하고 되게 비슷한 것도 있는데 생각한 것보다 아직도 좀 소년미가 남아있으신 것 같아요.
오.
남자 중학생 같은 느낌이 아직도 남아있으신 것 같아요. 따님 있으시죠?
따님 있죠? 아, 따님이래. 딸이 있죠? <laughs>
모시고 사시는군요. <laughs> 그 공부로 만약에 이제 계속 점수를 매김을 한다면
우리 딸 있죠, 여기. 저는 그러니까 이게 이거 버려야 돼. 이거 버려야 되는데
<laughs> 공부도 그럼 안 해도.
아, 공부를 잘하길 바라진 않아요.
오.
공부를 잘하길 바라진 않아요. 근데 과학고를 보내고 싶었어요. <laughs> 그걸 보내고 싶었어요. 나의 투영. 내가 고등학교 때 특목고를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하, 나 외고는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그걸 못 가서
가봤다면 내가 어. 어. 근데 전교회장 두 번 하셨잖아요.
그 그쵸. 근데 그건 이제 그냥 전교 회장이고 그걸로 뭐 사실 특목고로 가는 거랑 좀 다른 얘기죠.
아, 아 특목고는 다른 얘기다.
어, 특목고 다른 얘기죠.
아, 전교회장 두 번이면은 굉장히 그 학교를 대표하게 공부를 잘했거나.
아니 아니요. 저희 때는 고등학교는 남고여가지고요. <clears throat> 거의 그냥 사실은 좀, 좀 뭐라 그럴까, 그냥 인기 투표 같은 거였죠. 그게 뭐
어, 제가 듣기로는 다른 분들이 출마하셨다가 그냥
제 기억엔 그래요. 찬반으로, 이게 무슨 거의 뭐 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찬반 투표로 된 걸로 전 기억을 해요.
찬반으로 됐다고. <laughs> 찬반. 근데 그게 반대가 많았으면 진짜 큰 상처였겠다. <laughs>
그래서 제 기억에는 그게 구십 몇 프로 당선율이에요. 이건 공산주의도 아니고 <laughs> 이게 어떻게.
인기가 남학생들하고 여학생들한테 다 있을 스타일이에요. 보니까.
아, 저는 진짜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없었어요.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없었고 남학생들한테는 그래도 좀, 좀 이렇게 친구들이 많은 편이었죠. 운동을 좋아하고 하니까.
운동 좋아하고. <laughs> 고등학교 때 <laughs> 사귀었던 친구가 있어요.
예.
교과서를 그 친구가 집이 가까우니까 자기가 갖고 있다가 일주일 동안 수업 있을 때 주겠대. 옆 학교니까 주겠대.
어.
그러면은 너가 집에 가져가지 않고 모든 과목을 다 이제 일주일이면 학교에 갖다 둘 수 있지 않냐. 그래서 너무 고맙다. 정말 착한 남자친구구나 생각했는데 그 친구가 자퇴했어. <laughs> 아, 꿈이 꿈이 너무 저기여서 해외로 갔는데
아, 교과서를 안 돌려주고 간 거예요?
안 주고 갔어.
그 옛날에 교과서는 못 사는데.
아, 근데 빌렸죠. 다 빌렸죠.
빌려, 다 빌렸어요.
복사하고. 제가 어렸을 때 다 메고 다녀가지고 지금 키가 안 큰 거예요. 초등학교 때 어떤
지게를 맸어요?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약간 지게 지게 정도 무게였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초등학교 때 어떤 초등학생 있어요?
초등학교 때요? 초등학교 때 점심시간 되면 애들이 막 뛰어나오잖아. 그러면 막 거기서 축구하면 막 부딪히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죠, 뛰어나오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신발을 신고 하면 좀 너무 진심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축구화를.
축구화.
그래서 저는 꼭 슬리퍼를 신고 축구를 했어요. 슬리퍼 하다가 슛을 쏠 때 되면 슬리퍼를 벗고 그냥 맨발로 막 때리고 막
오, 약간 메시 막 이런 느낌으로 막 뭐
약간 뭐 그런 느낌. 그, 그게 멋이다. 이게 어, 뭐 이렇게 하는데 잘하는 애들은 슬리퍼를 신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래, 고수는 슬리퍼다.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걸 선호하시는군요. 가수할 때도 혹시 어, 어떤 선배를 보면서 어, 고, 고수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했던 어떤 습관이나.
<laughs> 아, 고수는 대부분 마이크를 그리 꽉 쥐지 않아요.
어, 이렇게.
예, 근데 저, 저도 그걸 안 하려고는 하는데 저는 꽤 힘이 아직까지 들어가는 편.
아, 고수는 마이크를 꽉 쥐지 않는다.
고수는 이렇게 덜렁덜렁하죠. 그냥 이렇게 빠질 듯 말 듯.
아, 좀 이렇게. 저는 작년, 재작년부터 손목이 아프더라고요. 마이크가 무거워서.
근데 마이크 생각보다 무거워요.
무겁죠?
생각보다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이크가 무겁다니까요. 이게 그래서 어느 순간 이렇게 좀 잡고 하게 되거나 아니면 스탠드에 꽂고.
예. 생각보다 마이크가 무게가 있어요. 그걸 그대로 유지하잖아요, 사실 우리가.
맞아요. 이, 이 각대로.
이걸 이렇게 덜렁거리면 쉽죠. 이렇게 하면 쉬운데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니까 전 그래서 여기가 맨날 아파요.
헉, 나도 그래서 여기가 아픈 건가?
여기 아파요.
어.
그리고 우리 여기 할 때 보면 여기 힘 엄청 들어가요, 생각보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되게 웃긴 게 왼손으로 잡으면은 똑같은 노래인데 안 나오잖아요. <laughs>
다른, 나 잘 못하겠어, 왼쪽으로 잡으면.
갑자기 노래 안 나와.
어, 왼쪽으로 하면 그, 그 감각이 한 삼, 사십 퍼센트 사라지는 것 같아.
응, 사라져요, 사라져요. 진짜 이상해.
디테일, 디테일을.
응.
왼쪽으로 하면 이렇게, 그리고 약간 팔 하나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이야.
그 이러고 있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뭔가 중심도 안 잡히고.
그러니까 뭔가 이, 이런 텐션감이 없고 걸, 이렇게, 이렇게 걸쳐 있는 느낌?
맞아, 이게 딱 지금 딱 맞아요.
그래서 그 알앤비 가수들 막 우 할 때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못하게 하면 이거 못 구부려요.
맞아요. <laughs> 이, 이거, 이거 못하면은 이거 못, 못, 못해, 진짜.
못 구부리는 사람 많어. 못 구부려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응. 아, 그런 사람 우리 팀에 되게 많아요. <laughs>
이거를 못하게 하면 그 정도 못 구부려요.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아, 근데 저를 본 적이 있으세요, 혹시?
그럼요.
그 티비나 뭐 이런 데에서.
네, 무대.
무대에서.
예. 노래만 들었을 때는 이제 조현아라는 가수의 이런 예능적이나 토크하는 모습이 전혀 상상이 뭔가 안 가는?
그때 회사에서 진짜 입 열지 말라고 십 년을 저를 일 번 웃지 말 것, 이 번 입 열지 말 것. 사진을 딱 찍으려고 하면 웃지 말라 그래요.
어.
또 웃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가 자, 촬영 들어갈게요.
<laughs>
자, 무대 시작합니다. 이게 너무 우울한 거예요. 한 십 년을 하니까. <laughs> 지금 이제 저희 어반이 십오 년, 십육 년 정도 됐거든요.
네.
근데 십육 년 동안 진짜 제 꿈이 그거였어요. 웃으면서 카메라 보면서 노래하기.
어.
진짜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행복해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또 어반 앨범이 이제 어제 나왔거든요.
네.
어제 나왔는데 아, 이따가 하나 제가 선물해 드릴게요.
들어봐야 되겠다. 들어봐야겠다. 너무.
수지가 나왔어요, 뮤비에. 이도현 씨랑 같이.
오.
그래가지고 예.
블록버스터네.
어,
어, 그럼 많이 쓰셨겠는데 제작비를?
아, 또 제가 뭐 수지랑 이도현 씨가 또 무보수로 출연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부채가 어마어마한데 여기.
지금 거의 인생을 저당 잡힌 느낌이에요.
<laughs> 이 정도면 쉽지 않죠.
<laughs> 이거는 네, 이거는 만약에 자다 일어나서 갑자기 물 사와 이러면 사와야 되고 그런 상황인 거죠.
십 년 정도는. 아, 그러네요.
아, 목이 많이 타나 봐요.
아, 저, 저 사실 집에 있으면 이런 거 뭐 가족들도 못 먹게 하고 사놓지도 못하게 하고 그러잖아요.
안 먹죠. 그쵸, 그쵸.
여기 오면 준단 말이에요. 사람이 뭔가 하나의 일탈을 할 수 있다. 두 개씩 먹고.
그거 그냥 과식 아니에요? 과, 과식. 속에 가스 차고 막.
두 개씩 먹고. 뭐 일탈 뭐 하세요?
일탈, 제가 이, 야, 일탈. 이런 질문 받은 지 한 십오 년 된 것 같다.
승기 씨 일탈 뭐 하세요? 약간. <laughs>
착한 거짓말과 내 여자라니까 막 이런 걸 했을 때 일탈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막 제일 큰 일탈이 어떤 거였나요? 막 이런 거 막 이러는데 일탈? 모르겠어요. 일탈.
평소에 좀 앨범 준비 이제 하시면서 직접 두 곡을 다 쓰셨잖아요.
네.
평소에 좀 작곡을 하시는 거 아니면은 이번에 한번 어, 내가 하는 게 어, 이번 컨셉에 맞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하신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처음 작곡을 했던 거는 벌써 한 십 년 넘었죠. 내가 부르고 싶은 스타일들이 지금의 주류 음악들은 아니잖아요. 지금 사실은 이제 케이팝 아이돌의 음악 시장이 워낙에 커졌기 때문에 작곡가들도 그쪽으로 쓰는 사람이 훨씬 많고, 그러니까 무턱대고 옛날처럼 곡을 받는 걸로 기다릴 수가 없는.
아, 또 옛날 시스템이랑 맞아요. 많이 바뀌었어요.
그죠? 옛날에는 발라드 되게 많았어요.
딱 그리고 딱 요런 곡은 요분한테 부탁하면 되고 딱 이렇게 있었는데.
부탁하고, 그리고 그분들도 써놓았던 곡들도 엄청 많았고.
맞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부르는 장르에 대한 그 시장성 자체가 그리 확장이 되지 않다 보니까 그 노래에 대한 어떤 재고들도 많이 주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마냥 기다릴 게 아니라 더 딥하게 써야겠다 해가지고 올해 조금부터 시동을 걸어보자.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우리만의 색깔을 담아보자. 그래서 저는 이번 앨범이 이, 이 노래는 내가 너무 좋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의 노래예요.
듣는데 어, 말씀하셨잖아요. 아, 누구처럼 가수, 뭐 또 누구처럼 엠씨, 누구처럼 어떤 롤모델이라기보다 너무 그냥 이승기고 그게 전 더 신기한 것 같아요.
음. 네.
연기를 해도 이승기고 뭘 해도 예능을 해도 이승기고 가수를 해도 이승기인데 이 세 개가 업이 다 유지가 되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쵸.
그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반대 사이드에서 보면 이승기란 이름이 어느 순간 좀 지워지면서 그 인물로 보인다든지 뭐 이러고도 싶은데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걸 이제 안 거죠. 아, 그러려면 여, 예능을 하지 말아야지. 티비에 덜 나오고 연기로만 계속 몇 년 하다 보면 이제 이승 제가 재밌어서요.
근데 예능을 하시는 이유는 그거잖아요. 즐거워서. 네, 즐거워서.
제가 제일 재밌는 거예요.
<laughs> 딱 봐도, 딱 봐도 즐거워서거든.
어. 그러니까 이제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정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조금 더 좋아하는 게 뭐야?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웃으면서 노래 부르는 게 행복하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제일 행복한 게 뭐야? 이거를 해야 되는 시기인 거죠.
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 좀 노래를 한번 불러보면 어떨까. 뭐 일단 제가 앉아볼게요. 네.
그 느리게 흘러간 너의 하루에 따스한 온기가 필요한 날에 얼어붙은 너의 작은 두 발이 캄캄한 어둠을 헤매이는 밤에 시들어가는 꽃잎과 희미해진 기억이 머물던 계절 그 끝에서 나의 손을 잡아줘. 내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를 때에 너의 두 눈에 고인 눈물이 떨어질 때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그때 내가 서 있을게.
아, 너무 잘하시는 거.
잘 된 건가? <laughs>
우와, 나 듣는데 깜짝 놀랐어 진짜. 아, 이게 이 자리가 진짜 좋은 게 그거거든요. 단독으로 들을 수 있어가지고. <laughs> 앉은 김에 이것도 바로 부를까요?
해, 해, 해볼까요 그냥? 날 용서해 너에게 이런 말 정말 하고 싶진 않아. 그러나 이젠 어쩔 수 없는 일이야. 그렇게도 해맑게 웃던 네 모습을 난 기억해. 다음번에 나 같은 남자 만나지 마. 제발 행복해야 해.
내가 알던 그 목소리가 그대로인 게 너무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왜냐면 이 목소리가 바뀌면 한없이 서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을 계속 하고 있고 레슨도 받고 저는 아직까진 다행히 그 제 노래할 때 아직 설레고 좀 즐겁거든요.
재밌어요. 이게 제가 얼마 전에 조용필 선생님 공연을 보고 왔었거든요.
어!
오셨었어요? 그날? 오, 네.
제가 나온 장면이 있어요. 저랑 아빠랑 이렇게 나왔어요. 그, 그때 최고 시청률 찍었대요. 그 둘이 나와서는 아니고 그때 멘트를 하고 있었거든.
진짜
<laughs> 그때, 그때 조용필 선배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멘트를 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 선생님을 보면서 느낀 게 얼마나 수천 번 부르셨, 수만 번 부르셨을 거예요. 그 노래 제가 알기로는 선생님께서는 하루에 일어나서 열 곡에서 열다섯 곡을 스트레이트로 무조건 연습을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대박.
그 단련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선생님께서 얼마나 많은 연습과 자리에서 그 노래를 불렀겠어요. 근데 조용필 선생님께는 그 노래를 부를 때 그, 그 떨림, 설레임이 이, 이, 있으시더라고요, 아직도. 그게 저는 저는 그냥 그걸 안 잃는 게 이제 앞으로 연예인 활동하면서 답이라고 봐요.
느껴져요. <laughs> 강호동 선배님이 갑자기 떠올랐는데 그 명언 제조기시네요.
예.
승기 선배님도.
아, 그래요?
네.
형은 책으로 보는 명언이고, 제가 옛날에 일박 이일 갔을 때 아, 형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옆에서 어 그래 승기 왔나 그러면서 포브스 명언집 사백 막 이런 거 이렇게 듣고 온 거.
<laughs>
오늘은 뭐 할까나. 어 요거 괜찮네. 그래서 갑자기 맥도 없는 뜬금한 뜬금없는 상황에서 갑자기 명언을 쏟아니까 이, 이 상황과 저희 명언이 무슨 연관성이지를 생각하게 하는 호동이 형.
그게 생각이 났어요, 갑자기. 오늘은 그 말을 해야만 했던 어떤.
어, 그 포브스 명언집 있어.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아, 오늘 뭐 너무 다양한 얘기를 해봤는데 소개하고 싶은 또 곡이 있으실까요?
소개하고 싶은 곡은
이승기가 즐겨 듣는 노래라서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 많이 들어봤으면 좋겠다.
저는 그 제가 진짜로 좋아했던 발라드가 있어요. 변진섭 선배님의 내 안의 그대라는 곡이 있어요.
음.
저는 옛날에는 홍콩 영화 위에다가 그걸 사와서 뮤직비디오를 붙였던 시절이 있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성원이라는 홍콩 영화인데 한 남자가 사고로 떠나가면서 그 영혼을 지켜보는 거예요. 그 여자를 막. 그래서 막 뒤에서 막 몰래 힘든 거 들 때 막 유령이 도와주고 막 이러면서 막.
어, 애잔한 사랑이네요.
예, 근데 그, 그 노래랑 그 뮤직비디오를 같이 볼 때 너무 울컥했거든요. T가 울컥하기 쉽지 않은데, 예, 그 이피로 시작해요.
어, 그러네요.
그대를 데려간 그가 잘해주는지 늘 걱정했었죠.
어. 아, 누가 데려갔구나.
뭐 누구나 이쯤 되면은 잊는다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음.
사는 동안에 다시 그대를 보고 싶은 건 내 욕심인가요? 뭐 이런 노래예요.
음. 근데
저랑 톤도 잘 맞고, 예, 그래서 그 노래 너무 좋아서 일 집 때 제목을 내 안에 그대라고 해달라고 했었어요.
되게 잘 어울려요. 그럼 내 노래 중에 인생 벌스.
내 노래 중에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누난 내게 여자야.
우와! 와, 이 노래를 내가 이게 옆에서 듣는다니. 확실히 진짜 그런 노래가 하나 있다는 건 엄청난 행복인 것 같아요.
아, 엄청 감사한 거죠, 사실. 이 싸이 형이 쓰신 곡이잖아요.
네.
일 집 프로듀싱 전체도 다 싸이 형이 했고, 싸이 형이 야 나왔다 하면서 딱 주는데 제목이 누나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오!
나는 어떤 누나한테 주는 걸 잘못 준 줄 알았어.
<laughs> 아, 아, 어떤 누나한테 주려는 걸.
그 누나한테 줄 거를 나한테 잘못 줬나?
아, 아, 그래서.
누나? 들어봐. 해가지고 이제 딱 들었는데 형이 불렀고 형이 가이드를 했거든요. 나를 동생으로, 더 농염한 동생,
<laughs> 아, 누나! 약간 이런.
좀 걸쭉하고 농염한 동생이 부른.
음. 누가 누나를 울린다면
그다음에 그 누가 됐건 간에 난 절대 참지 않아.
참지 않아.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오! 원조의 품격. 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은 누나들한테 진짜 통해요, 요즘 시대는.
그죠? 막 이름 넣어서 부르고 막 그랬던
아, 누나 내 여자니까 이런 다음에 나한테 현아 내 여자니까 <laughs> 이런 거. 아, 당돌한 동생들.
당돌한 동생들이 많이 던지죠. 많이 던지죠. 이절에 다른 누나.
어, 그래, 그러면 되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오늘 진짜 많은 얘기를 나눠봤는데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목밤이 분들 그리고 저의 또 늘 든든한 지원군이 우리 아이렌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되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앨범으로 어, 나왔는데요. 어떻게 보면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하고 싶어 했던 제 스타일의 어떤 그런 밴드 사운드를 담아낸 곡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어떻게 반응을 해주실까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안녕!
너의 곁에 내가 네. 라는 노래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의 목요일을 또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너의 곁에 내가 즐겁게 또 수다 떨고 갑니다.
목요일을 함께해 준 이승기 씨였습니다. Every day is Happy Thursday!
Happy Thursday!
요즘 즐겨 듣는 노래 있으신가요?
저는 근데 진짜 요새 진짜 진짜 즐겨 듣는 노래는 동요밖에 없어요.
아우.
핑크퐁, 막 응가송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나왔다 똥 막 이런 거.
근데 요새는 진짜 동요가 너무 직설적이야.
아, 그래요?
예, 대, 가사나 이 동요의 그러니까 응가 마렵다 그러면 응가 뭐 마려서 나왔다 똥 응가야 안녕.
가사가 어떤데요, 대, 대략? 네.
그러니까 그런
<laughs> 아, 응가 말려서 아따 똥, 응가야 안녕.
안녕 어, 응가, 응가가 이제 내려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직접적인 타격감 있는 가사들이 꽤 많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근데 왜냐면 나왔다 똥이 너무 좋아요, 가사가.
어 나왔다 똥 응가야 잘 가.
<laughs>
옛날 우리 약간 그 선배들이 앞에 전주에 나레이션 깔듯이 디어맨 사랑해 널 떠나보낼 수 없어 이제 그만 굿바이 하고 노래 막 시작하고 막 다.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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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아, 너무 근데 귀엽네요, 그런 가사.
목요일 밤 즐겁게 놀다 갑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